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다가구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소재 지하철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며 제반 주위환경은 무난합니다. 본건까지 제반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이 소재하는 등 주변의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무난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이삼삼구이 다가구 경매정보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삼십육억 천구백팔십칠만 삼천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이십이일, 청구 금액은 팔억 오천사백구십팔만 오천삼백칠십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오백팔 제곱미터, 백오십삼 점 육칠 평이며 대지 면적은 이백십팔 제곱미터, 육십오 점 구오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이십팔억 구천오백팔십구만 팔천 원이며 칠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제사 별관 이백십일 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이십팔억 오천오백팔십만 원, 건물감정가는 칠억 팔백칠십육만 이천육백 원, 제시외 감정가는 오천오백삼십일만 사백 원입니다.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교육환경보호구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본건은 인접대지 대비 등고 평탄한 세장형 토지로서 다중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서측으로 노폭 약 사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며 포장상태 및 개통성 등은 무난합니다. 사용승인일 이천이십 년 일월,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단독 다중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건물이며 일 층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지하 일 층과 지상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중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다수의 임차인 점유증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